안녕하세요. 먹보대장 잔입니다. 우리 오늘 잔이가 어디 왔냐면 청계산 맑은숲공원으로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면 이제 놀이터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감칠맛 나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올라가는 게 감칠맛 나게 올라가 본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맑습니다. 그쵸?
하늘이 지금 너무 저기 초로, 청명하네요.
네. 자, 최 작가 할 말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하하, 네. 그러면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는데, 어, 하늘이 맑고 지금 산이 이제 그 뭐였지? 청계산이 보이네요.
네.
지금 이거 나무도 되게 싱싱 파릇하고 좋네요, 이게.
네, 어, 청계산 맑은숲공원 가려면 육백삼십팔 미터 더 올라가야 됩니다. 아, 많이.
아, 무겁, 짐이 많습니다. 뭐 힘듭니다.
아, 네, 무거워요.
그래도 자연을 만난다는 기쁨으로 우리 열심히 감칠맛 나게 가보시죠.
감칠맛은 뭡니까?
<laughs> 네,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잔이가 다리를 건너 보겠습니다.
지금 어우, 밑에 시냇가인가요? 하천인가요? 뭔가요?
하천 같습니다.
하천 같습니다. 어, <laughs> 제 작가가 강력하게 죽어나갑니다. 자, 요건 시냇물입니다.
시냇물인가요?
네, 요게 청계천일걸요? 네, 청계천 같습니다.
나무도 되게, 이거 나무라기보단 수초예요, 수초. 그죠?
네?
물에서 자라는 나무 아니,
나무는 아니고 풀 아닌가요?
풀인가요?
아, 지금 산을 보고 있잖아요, 우리가.
아, 그렇군요.
네, 산을 보고 느낌이 어떻습니까, 우리 잔이는?
기분이 좋습니다.
네, 최 작가는요?
어, 그, 시원하네요. <laughs>
네, 산이 정말 시원하게 보인다. 저는 푸릇푸릇한 게 왠지 여름에 딱 맞는 풍경이라 봅니다.
그러네요. 여름에는
여름에.
시원해야 되는데 여기는 시원하고 따뜻하고 덥고 모든 게 다 있네요. 그래서 덥다가도 나무 밑에 가면 시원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따뜻한 건 뭡니까, 근데?
따-
따뜻, 따뜻한 거는 마음이 따뜻해진다는 거죠. 그거겠죠.
<laughs> 네. 그럼, 와. 지금 물이 계속 흐르네요. 그쵸? 산 따라서. 그쵸?
예, 물이 계속 흐르는데 그래도 위에서 내려오는 물인데도 아래, 지금이 아래쪽이니까 물이 깨끗한 걸 보니까 여기는 오염, 최소한 오염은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산도 그렇고 하늘도 그렇고 오늘 날씨가 정말 맑은 것 같네요.
이렇게 좋은 날씨에 이렇게 우리 힐링도 하고 좋은 공기를 마셔보시죠. 최 작가는 지금 기분이 어때요?
다리가 아픕니다.
다리가 아프죠?
네. 저도 다리가 지금 아파서 카메라 빨리 내리고 그냥 걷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짐이 두 개라서 잔이는 팔이 아픕니다.
네.
그래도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올라가 보죠.
네, 알겠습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물이 지금 흐르네요. 그쵸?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네요. 이야, 여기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쉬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사람들이 지금 그늘을 찾아서 이제 쉬고 싶겠죠. 저도 지금 쉬고 싶습니다.
그러네요. 어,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발을 담그고 있습니다.
네. 발을 담그는 모습은 보이지 않지만, <laughs> 하하하. 어쨌든 너, 너무 물이 시원합니다. 아, 드디어 이제 입구 이제 표지판이 보이네요. 어, 청계산 맑은숲공원. 아, 오백 미터 더 가야 됩니다. 아.
아, 저쪽에 오백 미터를 더 가는 것도 좋지만은 지금 여기 주변이 모두 숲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숲 주변에 시내가가 있고 그 오백 미터가 지금 공원으로 조성된 것 같습니다.
네, 오백 미터 가는 것도 사실 오백 미터 가는 길도 사실 이 공원에 포함되는 거겠죠?
그렇죠. 거기서 이제 뭐 오백 미터 가는 동안 이제 우리 그 힐링도 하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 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나무가 진짜 이쁩니다.
나무가 되게 크네요.
네, 뭔가 비싼 나무 같은 느낌. 자, 최 작가 할 말 없으십니까?
비싼 나무는 뽑아가고 싶지만 <laughs>
<laughs> 비싼 나무 어떻게 뽑아갈 거죠?
그 방법을 모르니까 모르는 겁니다.
최 작가가 슈퍼맨입니까? 요
나무를 어떻게 뽑아요?
백 킬로그램 되는 나무를 어떻게 뽑아요?
<laughs>
잔이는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 못 뽑습니다. 이거는 눈으로만 봐야 됩니다.
네, 눈으로 보세요. 환경을 우리가 생각해서 나무는 뽑으면 안 돼요.
최소한 몇백만, 한 백 년 이상은 된 나무 같네요.
벌레들도 많.
네, 백 년 이상은 무조건 된 나무라기보다는 비싼 나무예요, 이게.
그러네요. 근데 되게 나무가 깨끗한 것 같네요.
네. 뭔가 나무에는 뭐 여러 가지 벌레가 많이 모여 사는데, 어, 근데 이 나무에는 왠지 벌레가 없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관리를, 관리가 참 잘 된 나무 같습니다. 여기 청계산은.
네. 그럼 우리 이 길을 따라 계속 쭉 가볼까요?
네, 계속 가보죠. 최 작가는 안 힘들어요?
힘듭니다.
아, 왜 힘들어요?
어, 계속 걸으니까 오백 미터 걸어야 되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오백 미터 다 안 걷습니다. 그쵸?
그쵸. 여기 오백 미터, 요 오백 미터 요 라인이 전부 다 이제 그 휴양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도 여기서 많이 모여 있고요. 특히 일요일이라 사람들이 더 많이 있네요.
네. 일요일이라 이제 놀러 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음, 경치를 자꾸 계속 보여드리게 되는 것 같네요. 그쵸?
그렇죠. 사람들이 이제 사람들 얼굴 나오면, 나오면은 싫어하니까 사람들 얼굴은 배제를 하고 안 나오게 하고 지금 숲 위주로 우리가 지금 최, 최 피디가 찍고 있네요.
네. 자, 근데 보면 여기 너무 좋습니다. 계속 이제 걸어가는 길이 숲 냄새가 계속 나고 캐, 캠핑하시는 사람들도 많아서, 어, 이제 모기향 냄새 나고요.
그쵸. 그쪽에 모기향을 누가 피웠네요.
네. <laughs> 네, 어쨌든, 어쨌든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올라가는데 지금 너무 힘드니까 우리 그럼 끝말잇기 하면서 올라가 볼까요?
좋아요. 끝말잇기를 해봅시다.
네, 순서는 잔부터 시작해서 최 작가, 최 피디로 하겠습니다.
좋아요.
잔 시작해주세요.
리어카,
리어카, 카.
카시트 되나요?
네, 그 다음에 트럭, 럭.
럭비,
비,
비옷
오창,
장독대,
대,
대장.
장, 장사꾼.
아,
꾼, 꾼들,
꾼들은 뭡니까?
꾼, 꾼의, 꾼들이 여러 명이 있는 것을 꾼들이라고 합니다.
자니가 방금 만들었죠. <laughs>
아니에요. 들로 빨리 시작해 보세요.
아니, 아니, 넘어가려 하지 마십시오. 자니 지금 탈락입니다. 꾼들이란 말 어디 있습니까?
국어사전에 있습니다.
아, 최 작가 빨리 찾아보세요.
네.
빨리, 빨리, 빨리 찾아보세요.
꾼들이, 꾼들, 꾼들을 찾아보세요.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빨리 찾아보세요.
꾼들.
아, 여기 인터넷에서 찾아보세요. 인터넷에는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네. 자, 지금 <laughs> 검색했습니다. 헉, 대박입니다.
제가 찾아봐요.
최 작가가 찾아봤더니 꾼들의 뜻이 있네요. 매달려 있거나 떠 있는 것이 크게 한번 흔들리는 뭐야. 와, 와, 잔이 진짜 알고 한 겁니까? 아니면 방금 말했는데 어, 진짜 우연히 있는 겁니까?
우연히 있었다고 봐야죠.
네, 그럼 최 작가 계속 들 해주세요.
들, 들판.
판, 판소리? 판소리.
리스본.
리스본, 본,
본드.
드, 드라이 아이스.
근데 그거 영어 아닙니까?
아니, 아, 다 영어죠, 그러면.
다섯 마, 다섯 마디는 안 됩니다. 두 마디, 두 마디나 세 마디가 됩니다.
그 다섯 마디 아니고 근데 여섯 마디인데.
여섯 마디. 특히 그러면 여섯 마디도 안 됩니다.
아, 드라이. 그러면 드라이기 할게요, 드라이기.
드라이기, 기, 기차, 길,
기,
길은 아니고 길.
길, 길, 길.
기차 길, 기차 길.
길.
하나, 둘,
모르겠습니다.
아, 길 모르면 어떡해요.
길동무.
아, 그럼 일단 최작가 탈락. 길동무 달래, 아니.
길, 길동무가 뭔, 뭐냐면 우리가 오늘 지금 산을 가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게 산을 같이 갈 때 길동무라고 합니다.
응?
길을 같이 가는 사람들, 길동무.
네, 그러면 일단은 끝말잇기 여기까지 하고 우리 경치 계속 구경할까요?
경치를 계속 구경하죠.
자, 지금 그러면 우리 끝말잇기 아까 전에 했으니까 이제 계속 경치 한번 살펴볼게요. 와, 초록색 푸릇푸릇 마음에 듭니까?
아, 되게 지금 눈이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지금 저도 시야가 뻥 뚫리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녹색이 사람 눈을 참 맑게 하는 것 같네요.
네, 그럼 잔이가 이제 앉아 있는데요. 앉아 있는데 보시면 잔이가 지금 그네 타고 있죠. 그쵸?
아, 네, 지금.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보니까 저기 새 새끼가 있네요. 그쵸? 너무 귀엽습니다.
최작가 저거 뭘까요?
어, 제비 같습니다.
아, 전 참새 같아요. <laughs> 너무 귀여워.
어, 되게 귀엽네요.
<laughs> 네, 새가 여기 있다니 너무 놀랐습니다. 그네 뒤에 있다니.
근데 왜 이거 어미새 없습니까?
어미새 먹이 찾았겠죠. 요거는 어, 엄청 신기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